SAM CUP 구 회차 세 번째 경기입니다. 결승전이고요. Fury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고 지금 한 판만 더 잡아낸다면 삼 대 영으로 결승전이 끝나게 됩니다. 보신 진영 파란색 Orc 장두섭 선수, 그리고 빨간색 Night Elf Fury 선수예요. 어, Fury 선수의 이, 아, 이 기세를 장두섭 선수가 끊어낼 수 있을까요? 이게 기세라는 게 또 흐름을 타게 되면은 어, 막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하, 어떻게든 끊어내서 이거를 좀 비벼봐야지 이제 좀 결승전에서 좀 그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, 파셔 뽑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파셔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불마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크가 Night Elf한테 원래 하던 대로. 부드러운지. 아, 여기 문에 딱 짓고 여기 못 들어오거든요. 그런트나 불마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짓고 여기다 문에 짓고 상점 여기다 지으면은 딱 막히는 그림이 나오긴 하겠네요. 아, 이거 실패. 아, 아니네요, 아니네요. 아, wisp 이거 어택을 해놓고 이렇게 사냥했네요. 근데 이게 사 강에서는 이렇게 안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했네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조금 오크 같은 오크전이었는데 좀 다른 식으로 합니다. 에너지 펜던트. 자, 이러면 세컨한테 주면 되겠죠? 아, 사냥 깔끔해요. 자, 워 안 깨지게. 나무 먹어요. 어? 오우씨. 자, 일단은 아이템, 아, nobility 반지 나왔어요. 아이템 먹고 healing salve 사고 여기서 견제를 갑니다. 이거 안 빼먹고 그냥 견제를 가요. 자, one burrow hall up. 나중에 burrow를 짓는 tech죠. 어, 견제가 아니고 그냥 사냥입니다. 또 빼먹기 사냥.
제가 만약에 여기서 nobility나 어클 이런 거 나오, 아, 프텍링. 만약에 nobility나 어클 이런 거 나왔으면은 그냥 딜링 하면서 문에 소모시키게 해줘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지 않았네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컨 하이. 자, 이러면서 바로 세 번째 burrow까지 짓는 모습. Demon Hunter 가니까 여기 사냥하네요. 어차피 Demon Hunter가 여기를 견제한다는 거는 사실 힘들어요. 그래서 그냥 주는 게 맞는 판단이고, 스부 사고요. 어, 또 걸어서 빠집니다. 굉장히 좋아요. 자, Wind Walk 썼고, 자, 불마의 동선이 어딘가요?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여기인가요? 그러면은 여기 사냥하겠죠? 어, 그런데 빠지네요? 그러면은 어디 가죠? 수부를 산다. 아, nobility dust. 그냥 공격적으로 가네요. 자, 여기까지 사냥하면은 일단은 Fury 선수는 삼 렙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뺏어 먹으면 삼 렙 안 되거든요. 자, 이 렙 후반이에요, 아직. 자, Priest 때려주나요? Priest 때려주고, 요건 죽었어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Priest 때려 죽었고, 일단 삼 렙 만들었고, Wind Walk 썼고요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스부가 있기 때문에 조금 사려줄 필요가 있는데, 자, 버서커는 먼저 뽑았고, 아, 요거 놓쳤어요. 일부러 놓친 건가요? 아, 이거 쫓아갈만 했는데, 아, 쫓아갈만 했는데요. 이 grunt. 그거 조금 아쉽네요. 자, 이러면서 lore 두 기 짓고, 세컨은 이번엔 팬더인가요? 자, 장두석 선수는 쉐언, 원비스 타워렌 토템에서 일일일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잠깐만요. 요거 약간 조금 over creeping이 쭉 있는데, 아, 다행히도 나일이 안 내려왔어요. 이게 만약에 나일이 내려왔으면 아, 조금 골치 아파질 수 있었는데, 일단은 사냥을 선택을 했습니다. 팬더 여기 사냥하면은 일 렙 후반 되고, Demon Hunter는 계속 스토킹 mana burn 농사 지으려고 왔다 갔다 하는데 잘 안 보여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상대가 어디 있는지. 여기 없으면 내려갈 거거든요. 그러면 쉐원 맞나요? 그럼 mana burn 농사 또 쟤도 당하겠죠. Hex 먼저 걸면 안 돼요. 아, hex는 일단 안 걸었는데 mana burn 한번 당했고, 아, 이거 저, 어? 오, 불로 마무리 좋습니다. 경험치는 다 먹은 것 같아요. 아, 마나본 너무 농사, 아, 이거 너무, 너무 아픈데요. 이 마나 다 빨린 건. 자, 장두섭 선수는 계속 멘탈 잡으면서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데몬 동농을 상대했던 기억을 계속 떠올려야 돼요. 내가 이렇게 했었지. 자, 이러면서 또 공이업 드라를 갑니다. 사냥터가 에코아일은 좁은 맵이기 때문에 그게 많지가 않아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팬더 이 렙 초반까지? 이 렙 초반까지 찍고 leveling을 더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. 시원은 이 렙, 삼 렙까지 찍을 수 있겠네요. 여기까지 잡으면. 여기도 잡고, 여기도 잡고. 그리고 이제 오십 인구수 때 이제 Orc 한번 엎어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데, 보통은 그런 그림이 나왔었죠. 요즘에는 보기 좀 힘든 그런 그림이었는데, 물론 다른 의미에서 이제 그런 뜻이 한번 써서 오십 대 엎어지는 그림이 나오긴 했었는데, 자, 지금 이제 싸우려고 하는데 공이업 됐고요. 데몬터 삼 렙, 팬더 이 렙, 에펜 있는 상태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Orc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. 레이더 나오고 있고, Orc 중국 훈련 됐고. 아, 근데 이거 왜 멀록을 끼고 싸우는지, 아, 이건 조금 아쉽네요. 어, 왜 굳이 멀록이 있는 데서 이렇게, 아, 자꾸 비벼야 될까요? 자, 드라이어드 잘 점사해주는 거 좋은데, 딜로스가 자꾸 멀록한테 나오면 안 되거든요? 좋아요. 좋아요. 집중 계속 해야 되고, 어, 집중 잘해주고 있어요. 자, 수불. 예, 팬더 마나 한 번밖에 없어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시현 삼 렙. 자, 팬더. 탈. 자, 손익계산서. 장두섭 선수 사십삼 인구수, 빨피 두 기. 자, Fury 선수 지금 사십삼인 거는 뽑고 있어서 사십삼. 경험치가 그렇게 많이 오른 것도 아니고요. 이 교전에서는 장두섭 선수가 이겼다고 봐야겠네요.
멀록이 방해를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점사를 잘해줬어요. 집중을 제대로 하고 어택 다운을 누르면 절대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, 방금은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워 역, 워가 이게 Nature's Blessing도 안 되는데 워가 여기까지 또 내려와 있습니다, 어느새. 이런 플레이. 워를 굉장히 잘 이용하는 플레이. 사골 끓여서 그냥 뼈가 흐물흐물할 때까지 이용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은 플레이죠. Crystal Ball, 아, 좀 아쉽게 나오네요, 아이템. 자, Orc 오십 엎어지기 나왔습니다. 상점까지 지으려고 peon 나왔어요. 아, peon 이거 금 캐고 있고 나무가 충분하니까. 그래서 이 엎어지기가 일반적인 그림이었어요, 나오전 그림에서. 그리고 나엘이 굉장히 막기 힘든 타이밍이었어요, 이 타이밍이. 어? 무프를 그냥 써가지고 셰언 mana burn 하려고 그러는데 스스 찍고 좋아요.
A player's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이거 무포 그냥 날렸어요. 아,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요? 보존 없죠? 게임 끝났어요. 아, 시원 힐스 있고 힐링의 반도 썼고 여기서 힐스 한번 쓸만한데요? 아, 이거 낙 못 잡았어요. 힐스 안 썼는데, 아, 이거 어떡하죠? 게임 끝났는데요? 아, 이거 못 나가요. 힐스 썼고 지지. 자, 이렇게 해서 이 대 일로 장두석 선수가 일단은 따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.